암튼 이브님 삼기생이 지금 제 방송을 듣고 있다면 제 목소리도 듣고 있겠죠? 두고 보자. <laughs> 난 윤희 선배 보고 배운 건데 속상하다. <laughs> 근데 삼기생 오면 누가 제일 먼저 먹힐 것 같아요? 이브님? 저요? 왜 저예요? 냄새나서는 뭐예요? 제가 맛있게 생겼다는 소린가요? 그 의미가 아니잖아요. 그럼 삼기생이 들어오면 누구 말을 제일 안 들을 것 같으세요? 아, 왜? 왜 나야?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전 이제 무서운 선배 되는 연습하려고요. 정이브 차렷! 선배한테 인사 안 해?
뒤질래? 정이브 차렷?
<laughs>
타비님 어떡하죠? 벌써 먹힐 것 같은데? 끝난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아니야. 내가 이길 수 있어. 위험 있잖아요.
라고 서운하다고 우는 타
어떤 부분에서 위험이 있었을까요? 어디가 멋있었을까?
차렷한 순간 위험이 느껴지긴 했어. 인정? 원래 제일 만만해 보이는 나 같은 애들이 제일 무서운 거라고.
진짜? 삼기생한테 이 타비 서운했어 하는 거 아니야?
안 그래요. 제가 삼기생한테?
티나한테 가서 엉엉 울면서 어.
아,
아니야, 미안해. 장난쳐놓고 또 이제 뒷싸가려고 그러죠.
응, 아니야?
기강 잡아놓고 이제 누구야, 그런 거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었어. 장난인 거 알지? 미안해.
아니야. 때릴 거야.
기분 나빴던 거 아니지?
선배는 사과 안 해.
진짜?
응.
그러면 타비 뒷싸가면 어떡할 거예요? 만약에?
뭘 어떻게 해요?
네, 지금 약속하죠. 만약에 타비가 뒷사과를 했다. 어떠실 거죠?
뭘 <laughs> 어떻게 해요? 뒷사한 거면 뒷사한 거지.
안 할 거라면서요.
선, 선배가 뒷사과 하겠다는데 그럴 수도 있는 거죠.
자신 없으신가 보네.
이브님, 절 뭘로 보시는 거? 저 완전 위엄 있고 멋있는 선배라고요.
누룽지로 보죠.
누룽지로 보는 건 뭐예요? 간지 철철인데 나.
간지 바사삭 소리 날 것 같은데?
응, 아니야? 이브님은 아무것도 몰라?
<laughs> 또 삐졌죠?
응, 아니야?
타비 서운해?
나 안 서운해! 내 생각에 이브님도 먹힐 듯.
음, 어떤 부분에서?
이브님도 나한테 먹혔으니까.
아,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그래, 타비가 뭐 그렇게 생각해서 자존감이 올라간다면 됐어요. <laughs>
어이없네.